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화요일 오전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각으로 새벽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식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변화 사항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녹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 시장 대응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구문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1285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젊으신 분들은 재생목록 좋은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일단 취임식에서의 상황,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환율, 금리 변화 이런 것들이 조금 심하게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채널에서 어제 저녁에 제가 요거 녹화 영상으로 최대 리스크 달러 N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지금 영상도 요 내용과 조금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시장의 환율 변화가 심하게 일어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과 간략하게 좀 보겠습니다. 일단 다음 금융 뉴스에 국제 경제 보시면 지금 우리나라는 한 이중 충격, 예, 후폭풍이 있고요. 그 다음에 관세 폭탄, 예, 좀 보셔야 돼요. 이게 지금 오늘 이제 하루라, 이제 시작이라. 그런데 바로 반응한 게 환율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쭉쭉쭉 나오죠. 예, 에너지 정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트럼프 공약을 보시면 여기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행정명령 폭탄 예고. 지금 그래서 하나씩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이런 거 지금, 예, 앞으로 제가 이제 시간 날 때마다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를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간단하게 이제 조선일보에서 나온 거 요약된 거 좀 보시면 이민은 이런 상황으로, 그죠?
예, 지금 추방 작전을 한다니까 그러면 임금 문제가 걸리겠죠. 이런 거는 임금. 자, 환경은 네, 석유를 장려하는 전기차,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정치는 뭐 여러 가지 등등등 있네요. 예, 종전선언, 네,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큰 이제 변화가 있을 걸로 보이고 있고, 이런 상황들을 기본으로 해서 좀 보시면 일단 코인 시장입니다. 코인 시장이 좀 빠졌거든요. 갑자기. 예, 전체적으로 보면 상당히 약세입니다. 비트코인도 10만 8천 달러에서 10만 3천 달러까지 내려와 있고요. 예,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거 60분 봉인데요. 갑자기 저기 하면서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예, 없던 매도 물량이죠. 예, 그래서 상당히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최고치 찍고 지금 밀리는 상황이죠. 매도가 많이 나왔고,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 상황 보시고, 그럼 얘만 보면은 더 갈 것 같은 느낌이지만 이더리움을 보시겠습니다. 이더리움도 보시면 예, 2시에 네, 많이 좀 빠졌죠. 지금 현재 한 1.6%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일봉을 보시면 네, 고점 이후로 계속 낮아지는, 밀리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더리움은 이런 형국이다. 그래서 코인은 위험 자산이거든요, 제가 볼 때. 네, 그러면 그거에 따른 변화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10만 8천 달러에서 지금 10만 8천에서 지금 현재 10만 4천 정도, 10만 3,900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1시간 봉을 보면 엄청난 매도 물량이 터진 겁니다. 실망감이죠. 왜 암호화폐에 대해서 얘기 안 하냐, 뭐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보시고 일단은 위험자산 시장, 그 다음에 현재 선물 상황은 끝났는데 이건 변동폭이 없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따가 오전 8시부터 시작되는 선물 상황을 좀 봐야 되겠고, 그럼 다른 상황을 좀 보시면 지금 현재 채권 금리가 0.59% 빠졌거든요. 10년물이 갑자기 급락을 했죠. 여기 보시면 요건 지금 현재 15분 봉인데요. 예, 지금 보시면 많이 빠졌죠. 그래서 금리가 4.65%에서 현재 0.1% 정도 많이 빠진 겁니다, 이게. 그래서 금리 상황도 보셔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환율이 문제인데, 환율이 갑자기 급락이 왔죠. 우리나라도 여기 보시면 대략 한 1.12%. 자, 그러면 달러가 약세로 갔다는 얘기죠. 원화 강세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환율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지금 작동할 걸로 보이고, 취임식에 앞서서 갑자기 달러 약세, 그건 좀 안 좋은 신호입니다, 시장에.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판단하시고, 달러를 보시면 달러도 1.2% 빠졌죠. 예, 달러 약세, 원화 강세, 다시 달러 약세, 원화 강세. 그래서 지금 달러가 갑자기 취임식과 동시에 지금 엄청나게 지금 빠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일봉을 보시면, 네, 여기 109까지 갔다가 지금 107까지 내려온 상황이니까, 달러 약세는 궁극적으로 보면 무슨 뜻이냐? 미국 시장에서의 자본이 빠진다는 신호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잘 팔로우 하셔야 되는. 아무튼 트럼프 취임식이 자산시장에 많은 변동성을 지금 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 엔화 0.44% 지금 내리고 있는데, 보이시죠? 네, 그래서 계속해서 달러 약세 기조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은 뭘 생각하셔야 되냐? 엔화 강세로 가는 최대 리스크라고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상당히 지금 위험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1시간 봉을 보셔도 급하게 빠졌죠. 네, 그러면 실제로의 지금 또 이번 주 말에 방파제들의 금리 인상 이슈가 있습니다. 이 이슈에 따라서 엄청난 리스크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자, 금 같은 경우는 0.62% 살짝 내려왔지만 많이 빠지진 않았네요. 보이시죠? 네, 1시간 봉입니다. 빠졌는데, 자, 일봉을 보시면 네, 크게 안 빠지는, 그죠? 그래서 앞으로 월봉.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현금과 실물 금은은 계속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예, 일단 원유도 좀 보겠습니다. 원유도 좀 많이 빠졌네요. 1.2%. 왜냐면 아까 전기차 뭐 이거 대신에 화석연료의 어떤 그런 멘트가 나왔죠. 그래서 좀 내려왔는데, 예, 상황을 좀 보시면 일봉에서 조금 내려온 상황이죠. 네, 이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이제는 중요하게 이제 봐야 될 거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입니다. 이게 이제 얼만큼 진행이 될지. 근데 지금 10년물 금리 내리고, 자, 유가 내리고, 자, 그 다음에 금은 크게 변동성 없고, 그 다음에 엔캐리 큰 리스크가 있고, 달러 약세 상당히, 예, 상징적이다. 그 다음에 원화 강세. 그러면 네, 미국 시장에서의 금리도 내렸죠.
그럼 궁극적으로 금리는 제가 볼 때 좀 많이 내릴 걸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아무튼 주식시장에 대한 변동성을 여러분들이 유의하셔야 되는, 트럼프 효과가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들 잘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따 장마감 시황과 그 다음에 저녁 라이브 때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좀 뵙겠습니다. 변동성이 좀 커지네요, 많이. 네. 그래서 앞으로 트럼프에 대한 이슈가 이제 공약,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잘 팔로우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간략하게 영상을 올려드리고요. 이따 장마감 시황과 저녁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